문서를 잡으셔도 괜찮으시고 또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 또 계획이 있으신 분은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계획적으로 추진해서 나가시면은 그래도 활동하기에는 되게 올해 해운년은 되게 좀 바쁩니다.
음.
인천에서 신당을 모시고 있는 용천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우리 용천암 선생님께서 뽑아주시는 2022년 임인년에 좋은 나이, 대박 나는 나이가 있다면 어떤 나이가 있을까요?
네. 네. 50세 소띠. 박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분들이 주로 50세 소띠분들은 성격이나 특징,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삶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나요?
50대의 소띠.
음.
소띠는 인내심이 깊다.
아, 인내심이 깊다.
참을성이 많더라.
음.
그리고 착해요. 사람들이. 네, 사람이 착하고 순하죠. 대신에 또 소띠 같은 경우는 일복이 많습니다.
아, 일을 또 좋아하군요.
일복이 많으면 뭐가 좋아? 돈이 따라.
그쵸.
그렇죠.
음.
돈이 따르기 때문에 그 대신에 내 몸을 조금 건강을 생각하면서 50세이기 때문에 올해 이제 22년 임인년에는 건강을 조금 체크를 하시면서 일은 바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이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도 되게 잘 챙기나요?
잘하죠. 네.
아.
왜냐면은 인덕은 없으나 이 소띠들도 외로워요.
아.
외로워서 사람들을 되게 좀 의지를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요.
음. 음. 음.
하지만 또 아니다 싶으면 뚝심이 있어서 황소 고집이 있어서 아닐 때는 또 냉정하고 차가운 부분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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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50세 우리 소띠분들은 조금 임인년에 어떤 부분이 좀 좋은지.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상반기만 잘 넘기시면 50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50대에 이제 접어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문서를 잡으셔도 괜찮으시고 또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 또 계획이 있으신 분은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계획적으로 추진해서 나가시면은 그래도 활동하기에는 되게 올해 해운년은 되게 좀 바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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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조금 더 좀 많이 움직이는 만큼 좀 버는 것도 좀 많은?
네, 손은 내가 움직인 만큼 그만큼 수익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 50세에 접어들고 그러니까는 일은 많으나 일은 바쁘나 건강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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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50세 소띠분들은 조금 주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아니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까요?
50세 같은 경우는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절반 정도는 또 편안하게 일을 하고 싶다 해서 이제 남 밑에서 월급쟁이 생활을 좀 많이 하시는 분도 꽤나 계시고요.
음. 음.
이 소띠들은 말하자면 또 사업을 하더라도 조그맣게 안 합니다.
네, 대범하게 과감하게 크게 하면서 그리고 또 머리가 좋아가지고 영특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속을 좀 잘 차릴 수 있다는 점.
음.
네, 그리고 소띠들은 사람들은 잘 안 믿습니다.
어. 아, 사람이 잘 안 믿어요?
네, 순하기는 하나.
아. 어.
어떻게 보면 독불장군의 기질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스스로 내가 알아서 결정까지 결과까지 다 알아서 하는 부분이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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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이분들, 이 소띠, 50세 소띠분들은 좀 남편복이나 뭐 부인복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좋은 편인가요?
네.
아니면은
남편복, 부인복은 사실은 희박해요. 희박해요.
없다도 아니고 희박하다.
네.
어, 네네네.
왜냐면은 이 소띠들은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만 집중하는 스타일이지 어떻게 보면 부모 형제나 뭘 하든지 신경을 안 써요.
음. 아, <laughs> 아, 내 것만.
네. 그러니까는 사업을 하시면 사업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정이 있어도 가정에 소홀할 수 있다.
어. 음. 음.
그러니까는 말하자면 가정이 아내가 남편이든 아내가 되든 조금 외롭다.
어. 외롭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왜 욕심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성공을 꼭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에 집중해 두 가지 못합니다.
음. 음. 음.
소띠들은.
아.
지금까지 띠하고 나이만 말씀드렸기 때문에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시고 싶으면은 생년월일과 이름 석자가 분명히 필요하니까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